자, 안녕하십니까. 엠티비의 미스터 근입니다. 오늘 제가 찾은 곳은 글쎄요, 호치민 먹방 유튜버들의 성지 같은 곳이에요. 오리국수. 아마 다른 유튜버들께서 많이 이곳을 방문하셨는데요. 어, 오리국수 너무 극찬을 많이 하셔서 저도 궁금해서 왔습니다. 여기 위치는 중심부에서 멀지 않은 빈탄군, 빈탄군에 있습니다. 어, 예. 어, 벌써 나왔어. 어, 이게 까망. 와. 아, 그렇죠? 오케이, thank you. 아, 이거네요. 예, 이거, 이거. 자, 이거, 예. 저도 영상으로만 보던 음식인데, 어, 와, 이렇게 거의 오리 반마리, 예, 반마리는 좀 안 되겠죠? 여기 뭐 몸통 위에는 없고. 어, 어, 이렇게 돼 있네요. 밑에는 이제 면이 있고요. 어. 이게 전통 베트남 음식은 아니고요. 약간 중국 스타일로 이제 퓨전으로 된 거라고 하네요. 여기 뭐 국물이 아주 끝내준다고. 국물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와, 이거 약이네, 약. 예? 약입니다. 알 수 없는 한약재들이 잘 우려져 있는 그런 국물 맛이에요. 예. 뭐 색깔부터가 벌써, 예, 색부터가 아주 좋습니다. 예. 예, 아. 예, 어, 좋은데? 한번 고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 자, 아, 보세요. 오. 고기가 분리가 잘 되네. 잘 익어가지고 이렇게 살점도 잘 떨어지고요. 글쎄, 오리고기 뭐 한국 분들 오리고기 많이 드시죠? 보통 로스를 해 드시거나 오리탕도 많이 드시는데 이렇게 오리국수는 뭐 흔치 않을 겁니다. 예. 음. 음. 오. 음. 왜 그렇게 많은 유튜버들이 오셔서 여기를 극찬했는지 알 것 같아요. 예. 어우, 너무 한국 사람 입맛에 너무 잘 맞네요. 예, 저도 마찬가지고요. 전혀 뭐 오리의 그런 특유 잡내나 이런 건 없습니다. 예.
아마도 이 국물, 여러가지 한약재가 들어가 있는 이 국물이 오리의 잡내를 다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어우, 아, 몸이 확실히 반응하네요. 이렇게 좋은 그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어. 음. 음. 자, 오리, <clears throat> 오리 밑에는 어, 이렇게 면이 있네요. 면은 이게 쌀국수 면은 아니고요. 예, 라면 종류 같습니다. 예. 건면, 건면을 잘 익힌 면이 있네요. 음. 어, 면보다는 국물이 좋네요. 면도 쫄깃쫄깃합니다. 예. 아. 어, 냄새 너무 좋아. 어, 향 너무 좋고, 어, 좋습니다. 예. 그 약재를 잘 우려낸 국물이라서, 음, 약을 보약 먹는 것 같아요. 예, 고깃국. 우리 그 한방 삼계탕 같은, 예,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좀 국물은 맑고요. 예, 면은 좀 쫄깃쫄깃하고 식감이 쫄깃쫄깃합니다. 음. 어, 자꾸 국물이 땡기네. 아, 어휴, 고기가 이게 다 분해가 되네요. 이렇게 젓가락으로 조금만 이렇게 움직이면은, 예, 고기가 잘 익어서 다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예. 예, 껍질도 이렇게 빠지고, 예. 안에 있는 것도 이렇게. 예. 음. 이거 소스를 한번 찍어 먹어볼까? 소스가 있네. 음. 매운 양념장인데 매콤달콤하네요. 찍어 먹어도 맛있네. 음. 음. 맛있어. 음. 아, 너무 늦게 온 것 같아. 이렇게 맛있는 집을. 음, 음, 음.
껍질도 그 씹는 식감이 부드럽고 좋습니다. 예. 전혀 뭐 어디 하나 질기는 그 느낌이 없네요. 이렇게 고기들이 다 이렇게 흘러내리네. 잘 익어서. 예, 이렇게 발라내면 이렇게 뼈만 잘 발리네요. 예. 음, 어, 좋네. 음. 어, 좋아. 어. 간만에 또 맛집을 찾았습니다. 요거는 이제 전날 술 좀 많이 드신 분들은 해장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면도 잘 해서. 면하고 국물이 조금 따로 노는 맛은 있어요. 면이 좀 많이 탱탱하다 보니까.
Can I taste it?
음?
That tastes like.
음. 야채 좀 있네. 음. 아, 국물이 좋아. 이게 근데 그릇 사이즈가 조금 작은 맛이 있어요. 예. 좀 식사량이 많으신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이드 메뉴가 같이 있고요. 예. 아, 아, 좋다. 어? 좋아. 어? 아우, 깨우네. 어? 깨우네. 어? 아, 막 땀나. <clears throat> 아, 또 혼자 먹어서 죄송합니다. 예. 아, 너무 좋네요. 아, 딱 이제 한국 사람들 스타일이야, 이거. 음. 개운해. 어, 이 껍데기 이런 것도 저도 이제 뭐 이런 껍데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전혀 그런 맛이, 그 뭐랄까, 잡내가 없으니까 이런 껍데기도 먹는 거에도 뭐랄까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예. 음. 아, 저 여기 오길 잘했다. 어? 괜찮아. 아. <clears throat> 야채도. 음. 어. 아, 진짜 이거 보약이네, 보약이야. 보약국수. 오리국수, 보약국수. 이렇게 얘기를 해야겠어. 어, 좋다. 음.
야, 지금이 한 세 시 정도 됐는데요. 제가 점심도 좀 많이 먹었습니다. 어, 근데 술술 잘 들어가네요. 예. 국물이 좋다 보니까. 와, 어. 이거 이름이 하까오?
네.
어, 딤섬이라 안 하는구나.
드세요.
아, 그리고 여기 이게 사이드 메뉴. 예, 이게 사이드 메뉴인데요. 예, 하까오? 예, 하, 하까오, 하까오라고 하네요. 예. 이것도 이렇게 리뷰하신 분들 보니까 먹고, 먹어보고 싶더라고요. 요거, 요거 찍어볼까? 음. 음. 이게 안에 한번 열어볼게요. 요거. 요렇게 열어보면은, 어, 예. 음, 다진 고기랑 이렇게 새우가 있습니다. 예. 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예, 이렇게. 음. 이게 새우살을 다져가지고 만든 것 같아요. 순순히 새우만 있는 것 같진 않고 새우랑 고기랑 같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예. 어, 요것도, 요것도 맛있네요. 요것도 별미네. 예. 뭐 이게 육즙이 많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이제 새우 고기 만두. 예. 음. 이거 돈 내야 되지? <laughs> 어, 예.
식당 안 똑같아요.
뭐 여기 모르겠는데 보통 베트남 이거 돈 조금 냅니다. 예.
네.
그거 뭐야?
Bánh bao.
어? 아, 이것도 우리 친구가, 우리 깨똥생이 시켰는데 이건 못 보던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소개 뭐 하나 볼까? 소개 한번 보겠습니다. 왕만두인데? 아,
중국빵.
예, 중국 빵이네요. 예, 소개 보니까 이제 고기, 예, 예, 고기소랑, 어이구, 어이구, 뭐 이런 게 나와? 어, 이거, 이거는 이제 메추리알은 아니고, 아, 메추리알이네. 예. 아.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 예, 조금만 먹어볼게요, 이게. 원래 이렇게 먹는 건 아닌 것 같은데, 크니까 잘라서. 어. 속에 이거 오리고기인가? 어.
내가 좋아하는 것만 먹으려 했는데 또 이것도 먹어서 리뷰하라니까. 자, 이거는 왕만두 한국 스타일. 원래 이거 이름은 뭐야? 있어?
Bánh bao.
빵짜오? 아, 빵 삶는? 아, 아, 빵, 이거? 이거야?
네, 맞아요.
아, 빵바오. 빵바오라네요. 예. 빵은 이제 빵이고. 이건 맛 없어요. 이거는 먹지 마세요. 예. <laughs> 별로. 음. 이게 짱이야, 이게. 이거 good. Ngon quá. 이것도 ngon quá. 이건 그냥 보통 bình thường. 왜냐하면 여기에 만두 하면은 그 한국 사람들은 그 육즙 속에 이제 늑 물이 있어야 돼. 근데 이거는 속에 물도 없고 그냥 이 빵 자체도 한국 스타일의 그 만두 피가 좀 쫄깃하거나 부드럽잖아요. 이거는 좀 약간 뻑뻑한 빵입니다. 예, 빵 속에 고기 다진 거랑 메추리알이랑 예, 그렇게 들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 맛 한번 보시고요. 근데 요, 이 집은 어쨌든 제일 넘버원은 이겁니다. 예. 오리국수. 예, 이거랑 요거는 뭐 사이드 메뉴니까 요거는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우, 아이고 나왔다. 아유, cái này bao nhiêu tiền?
Trăm lẻ ba.
짬? 못 짬?
Lẻ ba.
못 짬 무이바? 뭘?
Lẻ ba, lẻ ba.
아, một trăm lẻ ba. 오케이, 잠깐만. 아, một trăm lẻ ba. 오, 십, một trăm lẻ ba니까 십만하고 삼천 동. 못, một trăm lẻ ba 이거 아니야?
오천 오천백
아, một trăm lẻ ba 이거.
오천백. 어, 맞아요.
맞지? 어. Một trăm lẻ ba. 아, 요거, 요거 한 그릇이, 아, 이게 왜 이렇게 또 가격이 조금 거시기하다. 삼천, 보통 이렇게 삼천 동 안 하잖아, 잘. 보통 bình thường 이렇게 안 하잖아.
맞아요.
그치? 아. 이게 하나가 십만 동하고도 삼천 원, <laughs> 십만 원. 그러니까 이거 한국 돈으로 한 오천 원 정도 하는 거야. 아, 오천 원, 오천 원 좀 안 되던지 그럴 거야. 어. 자, 오늘 그 호치민 먹방의 성지입니다. 예, 오리국수, 보약국수. 예, 많은 유튜버들이 찾아 이곳에 와서 시원하게 한 그릇 금방 뚝딱 했고요. 예. 아, 꼭 찾아주세요. 예, 오리국수 강추합니다. 예. 한국분들 특히 이제 해장 전날 술 좀 많이 드셨으면은 여기 빈탄군에 있는 무슨 시장이랬지 아까?
Thì nghe
아, 띵해 시장. 예, 저 띵해. 띵해 시장 옆에 있는 오리국수 집입니다. 예. 어, 다음에 한번 또 오고 싶네요. 예. 자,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바이바이. 어, 여기 좋아.